예, 이훈기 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어려운 자리에 나와주신 오이안나 어머님과 외삼촌께 진심으로 위로와 유족의 뜻에 따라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뭐든지 하겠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그리고 저도 2차 가해가 우려가 있어서 관련 질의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진숙 위원장, 제가 질의할 때 묻는 것만 짧게 답변해 주세요.
가슴 아파서 못하네.
항상 질의 방해하신데 그렇게 하지 말고. 2주 전에 헌법재판소에서 내란 수괴 윤석열 파면 선고가 있었습니다. 선고 인정합니까, 내용?
예, 잘 못 들었습니다.
파면 선고 인정하냐고요?
제가 인정하고 말고가 어디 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5가지 탄핵 사유 8명의 재판관이 모두 인정을 했어요. 완벽하게. 그리고 계엄 직후에 여기 내각분들이 본회의장에서 계엄에 대해서 다 사과를 하셨어요. 그때 이진숙 위원장은 업무정지 중이라 사과를 못했는데 이 자리에서 정중하게 사과하시겠습니까? 정권에 대해서?
대통령의 계엄에 대해서 제가 대신에 사과한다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저기 다른 분들은 다 사과하셨어요. 지금 장관급 방통위원장이잖아요. 사과를 못하겠습니까?
다른 분들의 결정에 대해서 가타부타 제가 답변할 수 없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분들이 다 사과했어요. 근데 이진숙 위원장은 사과를 안 하겠다는 건 인정 못하겠다는 걸로 받아들이면 되겠네요. 그 답변하지 마세요. 그리고 어제 수신료 통합징수 재표결이 이뤄졌어요. 212표로 통과됐어요. 거부권이 행사된 법이 재표결로 의결된 게 22년 만이에요. 상당히 획기적인 일이었어요. 그리고 어제 국민의힘 의원들도 한 20분 이상이 찬성을 하셨어요. 여기에 대해서 이진숙 위원장은 제2요구 주요 사유를 4가지 정도 크게 얘기했는데 모두가 다 황당한 내용이에요. 국민의 재산권 침해. TV 수상기가 없는 사람은 수신료 안 내요. 있는 사람은 당연히 내야 돼요. 근데 아까 답변할 때 국민들이 수신료를 안 내도 된다는 식의 유도성 발언을 했어요. 방통위원장이. 두 번째, 국민 혼란? 국민 혼란은 윤석열 정부에서 자초한 거예요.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분리징수를 하고, 그리고 행정부의 재량권이라고요, 이게? 이건 공영방송 길들이기의 대표적인 상품이었어요. 이거는 언론 장악이지 행정부의 재량권이 아니에요. 그리고 충분한 협의와 사회적 공감대가 있었다고요? 이거는 극우 유튜버들이 수신료 분리징수해서 총선에 이긴다, 이런 식의 선동을 해서 이뤄진 거예요. 이걸 기반으로 해서. 그래서 제가 어제 이진숙 위원장이 국회에서 얘기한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수신료에 대해서 기본적인 지식과 상식도 없어요. 그리고 KBS가 지금 수신료 분리징수하면서 연간 500억에서 600억의 수신료가 감소하고 있어요. 그리고 징수 비용도 300억, 400억 들어서 연간 손실액이 800억에서 1000억이에요. 그런데 방통위원장이라는 분이 공영방송이 고사 위기에 있는데 아무런 대안도 없이 수신료 문제에 대해서 일방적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국회에 와서. 그리고 여야를 떠나서 KBS가 그래도 공영방송 KBS는 생존해야 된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제 동의해서 22년 만에 재의결의 표결이 국회를 통과한 거예요. 근데 방통위원장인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무책임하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또 하나 지적할게요. EBS 사장 알박기. 신동호 사장 2인 체제에서 굳이 임명을 했다가 김호열 사장이 임기 끝나서 집에 갔다가 가방 싸갖고 다시 와서 사장직을 하고 있어요. 진짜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했어요. 이거에 대해서 이진숙 위원장이 다 책임져야 돼요. 그동안 법원에서 2인 체제가 위법하다고 결정 내린 게 몇 건 있어요. 저기만 봐도 방문진 이사 임명 집행정지 인용 결정, EBS 사장 임명 집행정지 인용 결정, 방송심의 법정제재 처분 취소 판결. 저렇게 계속 2인 체제의 문제점을 인정했는데 굳이 신동호 사장을 또 임명을 해서 이런 문제를 만들었어요. 이게 뭐예요? 집에 갔던 사장이 다시 오고 웃고 있어요 지금? 웃음이 나와요?
웃지 않습니다.
웃었어요. 참, 제가 말이 안 나오네요 참. 그리고 지금 방송사 제어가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왜 그렇게 서둘러서 하고 있어요?
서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늦어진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그 방송법에 보면, 방송법 18조 5항에 보면 재허가 재승인을 받지 않고 방송할 수 있는 기간을 최대 1년으로 규정하고 있어요. 그럼 지금 2인 체제에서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1년 동안은 재허가 여유가 있는 거예요. 왜 무리해서 이렇게 재허가를 해요?
저는 전혀 무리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그리고 방통위원회에서 재허가에 대해서 방통위 완전체일 때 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방통위 이진숙 위원장 복귀해서 2인이 완전체예요?
한시바삐 과방위 민주당 국회에서 5인 체제를 만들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요청합니다.
아니 2인 체제가 완전, 아니 그러니까 2인 체제에서 하겠다고 공문까지 보냈는데 2인 체제가 그 완전체냐고요.
2인 체제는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방송위원회, 방송통신위원회 설치법에 따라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판결이 나오고 있어요. 그만하세요. 그만하고.
그리고 이진숙 위원장 정치적 중립 위반. 그때 업무 정지 중에 보수 유튜브에 계속 출연해서 정치적 중립 위반했어요. 아직 해결이 안 됐어요. 그리고 제가 인사청문회 할 때 7가지 지적사항을 줬어요. 7가지 무려. 저기 내부 사찰, 외부 여론조작, 노조 탄압, 광고로 MBC 응징. 전 광고 탄압이에요. 불법 광고 영업. 그 대전 MBC 사장 시절에 세월호 오보, 유가족 2차 가해, 법인카드 남용. 이 중에 해결된 게 하나도 없어요. 저는 이진숙 위원장 아까 이혜민 위원도 얘기했지만 제대로 한 게 하나도 없어요. 저는 사퇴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 임기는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전시장이나 선출직 출마하려고 준비하고 있죠.
대전시장이요?
대구시장.
전혀 처음 듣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선출직에 안 나가겠다고 약속을 한번 하세요.
그런 식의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강제적으로 선언을 하라든가 사과를 하라든가 그런 일은 하지 못합니다.
여기까지 하시죠? 예, 뭐 답변이 뭐, 예. 아니, 지금 잠깐만요. 제가 정리합니다. 이거 세우고요. 지금 김현 위원은 여기 간사로서 민주당 간사로 참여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계속 띄워서 김현 간사가 지금 김현 간사가 가해자, 네, 이거 내려주십시오.
알았어요. 무슨 말씀인지 알았어요.
아니, 바로 잡는 건 별개고 일단 김현 이거 내리는 게 맞지 않습니까? 최형두 간사님? 예, 내려주십시오. 진행을 하기 위해서.
예, 알았어요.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가 아니라, 예, 행정실? 이런 적은 한 번,
아니, 알았으니까 좀 가만히 계시고 이거 내려.
아니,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내렸고요.
예, 조용히 하시라고. 지금 유족한테 제가 여쭤보는 거 아니에요. 본인이 얘기한 거를 사실 확인했잖아요.
아니, 잠깐만요. 저는 지금 이렇게 하면 박정훈 의원님도 이게 정치 쟁점이 되는 건 저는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알았으니까요.
네, 그런데 이렇게 하시면, 잠깐만요. 이렇게 하시면 정치 쟁점화 될 수 있기 때문에 내려주는 게 맞잖아요.
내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진행하십시오. 김현 간사님은 이후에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하십시오. 예.
아니, 어렵게 지금 이 현안 질의를 하게 됐는데 그것도 청문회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오전만 하게 됐는데 민주당 의원님들 뭐 이거 질문해요? 질문합니까? 이거 진실규명에 관심이나 있어요? 예? 여기에 MBC가 껴있다는 이유 때문에 민주당이 비호하고 있다는 그런 오해를 받고 있으면 그런 오해를 털어버려야죠. 민주당도. 여태까지 안 하려고 계속 그렇게 했잖아요. 김현 의원님. 예?
아, 노정면 잠깐 세우시고요.
질문 여태까지 한 번도 안 하셨잖아요. 지금 민주당 의원님들.
세우세요.
예? 2차 가해요?
세우세요.
아니 유족분들께서 나오셔서 진상을 밝히고 싶다고 하는데 근데도 질문을 안 하시고
잠깐만요. 저거 꺼요. 잠깐만요. 의원님들 잠깐만요. 네, 의원님 잠깐만요. 지금 이거 세웠고요. 아까 세운 데서 3분 30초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드릴게요. 그런데 저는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가장 걱정하시는 건 혹시 질문을 잘못해서 2차 가해 결과가 올까 봐 정말 조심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박정훈 의원님의 지금 민주당 의원들을 질책하는 태도는 오해를 증폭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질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판단은 보고 계시는 시민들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민주당 의원님을 탓할 일은 아니잖아요. 오늘 이 자리는 제가 의견을 받아들여서
그걸 왜 위원장님 판단하세요? 제가 판단하는 거지.
아니 이렇게 계속 하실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제가 질의할
질문 안 하고 민주당 의원들을 계속 비난하실 거냐고요?
이번 사건의 진상을 밝히는데 국회가 나섰는데
그럼 이게 진행이 되겠습니까? 이게 진실규명에 좋냐고요? 질문을 하시라고요.
제 시간 제가 알아서 쓸 거니까 방해하지 마세요.
저에 대해서 2차 가해를 계속하고 있는데 그걸 계속 기다리겠습니까, 위원장님?
아니 그거는 본인 생각이고 조용히 하세요 좀.
아니, 제가 2차 가해를 하는데 저에 대해서 2차 가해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뭘 2차 가해 2차 가해.
무슨 2차 가해야? 무슨 2차 가해?
조용히 하세요, 김장병은.
진상조사에 미온적이라고 지금 와서 2차 가해라고 그러고 무슨 2차 가해예요?
2차 가해하고 있어요, 저에 대해서. 내가 느끼고 있다니까요.
유족 계신데 그만하시죠. 유족 계신데.
내가 느끼고 있다고 2차 가해로.
여태까지 미온적으로 안 하려고 해놓고 지금 와서
아, 정회하겠습니다.
마시고요.